예, 필요해요. 첫 번째는 필요 없는데 막 막렘은 필요해요, 막렘은. 그 암흑 걸리는 것.
처음에 잡몹들 많이 나오겠죠?
예. 맞으려면 빨리 맞아야 돼요. 그것도 가까이에서 중앙. 근데 대신 그 맞는 동안 바닥에서 자판 터지기 때문에 그것도 고려해야 돼.
네. 안 죽고 그렇구만요. 아니 시간 정지 물약 써야겠다.
좌절하지 마! <laughs> 좌절하지 마.
재밌어요 근데. 저 어제 try 하면서
어우, 첫 판부터 그냥 어? 반겨주는구만. 나이스 나이스. 아, 뺑뺑이 돌릴만 하겠네 이거.
아닌가? 아, 첫 번째 가는 길에 많이 나왔네. 기억이 왜곡됐나 봐.
괜찮아요. 아, 근데 뭐 어제 꽤 오래 하시는 것 같던데?
저요? 저 그렇게 오래 하진 않았어요.
네.
한 시간 한 반 코도 안 했어요.
아하. 아, 노디코로 하신 거예요?
예, 노디코로. 그 겉탁 들어가니까 하다가 막히는 거 있으면 디코 하시죠 그래 가지고.
허나 막히지 않았다고 한다.
거기서 막 데모닉이 막 설명을 하는 거예요. 해 봤구나.
<laughs> 예.
Try 좀 했구나 생각했는데 제일 많이 죽어.
응.
<clears throat>
데카 헌터.
어 어제 막날이었어 가지고 서퍼 대란이었거든요.
데카운터라뇨. 어제 같이 한. 예.
다 서퍼 구한다고.
아.
저 들어가니까 막 감사하다고 하던데.
한 삼십 분 구했나 본데요, 그 정도면.
예.
아직 요즘도.
그 뭐지? 저 지원 한 줄도 모 모르고 있었더라고요.
아.
한 일 분인가 뒤에 그거 수락하던데.
<laughs>
요즘도 바드 막 욕하려나? 인벤에서는?
욕할 사람은 욕하죠.
바드 왜 욕해요?
너무하네.
홀리가 있는 꼭 홀리 데려가 데려가면 되
귀족이라고 막 뭐라 하는 사람 보긴 했는데.
아.
<laughs>
저 아덴 어.
여기서
방법을 배우
아니다. 그냥 그냥 가자.
재밌어요 되게. 저 일 렘은 일 렘 좀 고생할 줄 알고 되게 준비 빡세게 해서 갔거든요.
크로마룽님 어서오세요.
근데 원투 원클 했어. 네.
어, 휘핑님 저랑 똑같네. 별로기. 슈샤인 다 똑같구나. 네, 고정 파티예요.
기대된다. 와, 두근두근한데?
가도 될 것 같아요.
네.
처음에는 별거 없어요.
와.
바로 명 드리겠습니다.
방이요?
뇌속 그거예요. 뇌속에 약하네.
방 한 번 더요.
화수 화염 화염 수류탄은 그 막렘에서 쓰는 얘가 화염 취약이어 가지고.
네.
무력화되면 되죠.
일 차 되면 명 넣겠습니다.
무력화 됐어요. 치명 떠라! 야, 레게노다.
나는 확지.
방 한 번 더요. 사 초.
화염지대 나와요.
화염
제 몸 주변에 이 장판 밖으로 벗어나면 안 돼요.
아,
네. 명이요.
방이요?
이제 금방 잡겠네.
사 초? 아, 아니구나. 아, 이 버릇됐다, 이거.
휘린드 한번 돌, 돌 거예요.
이건가?
아, 도네요.
나가야 돼.
나갔다가 들어와야 돼.
어, 방 사 초?
명이요. 아우, 만화 없어.
마지막에 시계 때리는구나.
예, 그래서 시간 정지 물약 빠졌어요.
저것 때문에 나가는구나. 나이스.
나이스.
아, 아 저는 순간 맞을만 해서.
바로 막렘이에요.
아, 바로예요?
네.
어.
아홉 시로 가서 구슬 사이로 피한 다음에 열 시로 가서 중앙으로 들어가.
네, 그렇게 했는데 여섯 시 갔는데 갑자기 몸 위에 바로 생겨가지고.
여섯 시 딱 뜰 거예요. 예.
와, 뭐야, 넌 또 왜 이래.
어, 씨, 왜 밀어?
일단 방이요? 근데 도망갈 것 같아요. 안 던지는 게 이득일 듯.
네, 방이요.
어, 각성약 왜 리필 안 됐지?
호 쉣.
이상해.
사 초 끝났고요. 발톱
명이요.
나왔고 넣었어요.
하네.
일단 방이요.
쫄 나왔어요?
네.
야.
쫄 위치 안 보인다.
여섯 시에 있어요.
잡으면 말 좀요.
잡았어요.
사오리 앞이 구려가지고.
낙뢰? 와, 낙뢰 범위 안, 안 보여주네?
네, 안 보여줘서 그 죽었어요.
예, 안 보여요.
명이요.
치.
이상해.
아,
일단 방 사 초요. 무력 넣었어요.
노력하나요? 영이요.
방이요. 쫄 나왔어요.
저의
너굴바님.
어, 글로 간다.
잡, 잡았나요?
너굴바님 피해요.
저 빠질 데가 없는데?
아이, 피해요.
아니, 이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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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동.
아니 아니 아니. 아니.
그냥 맵 돌아도 돼요. 이거 할퀴기 패턴이에요.
쉣.
쉣.
밑에, 가운데, 밑,
하필 껴가지고.
<laughs> 밑에, 가운데, 밑에.
가운데. 내려와요.
네. 하고 무력이려나요? 아니네요. 방이요? 아, 젠장.
무력이요.
넣었어요?
방법을 천상 쓸게요, 그냥.
네. 어, 됐는데.
무력 안 됐.
아, 사 초.
열아홉 줄이니까 뭐 해볼만 할 때.
마크에 적응한다 생각으로 하시면 돼요. 천상이요.
방쿨이에요.
영이요.
방 사 초요.
조심.
찍기. 방이요.
아, 어. 어, 뭐야.
콜라.
뭐야, 쫄은 왜 나와?
어, 언제 나왔어? 깜, 몰랐네.
알 패턴이겠죠?
들어와.
꽉 찬 거.
완전별.
꽉 찬 거. 네네네.
휴.
됐어요, 됐어요.
아니.
다음.
세 줄.
가, 가로별.
어.
쉣.
다음. 둘.
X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알았다. 음.
그렇죠?
방이요? 저거 에어 판정 아니구나. 더럽게 아프네, 근데. 방 사 초.
영이요.
돌아겠는데.
찍기. 조심. 하면 내가 맞더라. 어, 항상 그랬지. 방이요?
우와. 무서워.
미쳤는데 이거.
어, 방금 걸렸어.
방 사 초요.
명이에요? 안 들어갔.
찍기. 버틸 수 있나? 버티네. 다행이다. 방 사 초.
야! 우와. Oh my god.
레이저. 아, 한 번 찍고 한 바퀴.
명이에요?
나이스.
어이? 아.
우!
예.
아, 재밌네. 와, 빡속됐다.
어, 서있다. 얘 우리 영지에 있는데.
어.
어, 핸드거너맨.
바리게이트 나왔네요.
바리게이트? 야,
진짜 세시네요들.
휘핑님 너무 세시네요.